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삼 단입니다. 한 판 더 두고 구 단 갈게요. 구 단 대국을 좀 더 해야 됩니다. 지마조 찾기를 열고 면포를 놓겠습니다. 찾기로 확보하셨네요. 일단 면포 나와보겠습니다. 패왕길이 계시고 상진출하고 상대 의도를 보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상대 두는 거에 발 맞춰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귀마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병을 띄우는지, 아, 이렇게 쓰시고 이러면 변으로 합, 합조를 하면서 양덕을 노리겠다, 이렇게 도 보겠습니다. 예, 완승에 이제 점수를 많이 준다는 거죠. 마가 뜨겠다 이거죠. 마가 뜨겠다. 상으로 쳐버리면 된대. 마가 뜨면 이렇게 막으면 되죠. 먹갑시다. 먹고 마가, 마가 이렇게 뜨면 이렇게 막으면 되니까 별게 없는 것 같습니다. 차가 일단 먼저 세 번째 줄 좋은 자리 잡아볼게요. 포가 걸렸으니까 일단 뒤로 바로 넘어오겠습니다. 장군을 부르고 먼저 누를 걸 그랬나? 아, 못 누르죠. 마, 아, 누르고 두는 게 나을 것, 나았던 것 같네요. 조를 이렇게 쓸고 상이 나가가지고 나중에 뭐 긴상 떠서 이제 면포를 노리는 그런 수도 한번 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부터 나가보죠. 마가 없으면 뭐 장군 부를 수도 있고, 이렇게 뜨면서 포를 노릴 수도 있고. 이 포를 죽이고 그냥 상이 한번 떠볼게요. 먹으면 먹고 어차피 이 포가 움직이질 못하네요. 그렇게 두겠습니다. 마가 먹겠죠, 포를. 장군이기 때문에 그냥 포로 먹고요. 이 포가 어차피 움직이질 못합니다. 그 다음, 그러고 상으로 먹으면 될 것 같네요. 마가 포를 먹지 않을까요? 먹고. 장군이니까 이걸 먹었고요. 왜냐하면 이 포는 어차피 못 움직이니까. 어차피 죽어있죠. 넘어갈 데도 없고 복귀를 못 넘으니까. 그 다음에 우리 먹을게요. 마포대 같습니다. 그죠? 뭐 사놓고 면마 하겠죠. 네, 이렇게 두실 것 같습니다. 먹고 면마로 가지 않을까 싶네요. 차가 쭉 나가겠습니다. 우차가 나가볼게요. 네, 신소희님 어서오세요. 상이 일단 나오셨고, 상가차를 일단 묶어놓고 양찹세 해가지고 아니면 포가 넘어서 상을 잡아먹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서 상을 잡아먹을 수 있겠습니다. 차가 가서 차가 가서 달라고 하면은 이게 포가 이렇게 살을 치는 그런 수가 있는데, 지금은 마가 있어서 대가 되거든요. 얘를 안 먹죠. 얘를 먹지. 대가 되죠. 아, 흰겨서 와라.
음, 이제 국내에서 수비를 한번 할게요. 국내에서 수비하면은 뭐 깔끔하게 끝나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놓고 뭐 귀마 다시 장착하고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차가 이런 자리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먼저 가볼게요. 음, 이제로나 일단 먼저 한번 빠져봅시다. 마달로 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빠졌고, 이 포가 넘으면은 마에서 차가 걸리는 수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죠. 나도 일요로 좀 많이 자는 편인데, 음, 포가 이제 마가 이제 차를 그랬기 때문에 일단 먼저 빠지겠습니다. 두 정도 빠져보죠. 오선 잡아보고 이제 귀마 나가고 그렇게 두겠습니다. 지금 점수가 많이 유리하죠. 마도 한 마리 더 있고 천천히 두면 될 것 같네요. 오절이 다, 다 살아있네. 애주가다 보니까 살을 넣고 마가 진출하고 중앙에 마도 진출하고 어, 졸도 당겨와도 되고, 지금은 뭐 굳이 당기면은 또 차가 이렇게 들어서기 때문에 장구 치겠다 인가. 포를 넘겨가지고 저도 이제 기포로 배치를 할게요. 자, 하기포로 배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기포로 배치를 할게요. 이제는 뭐 하기포로 배치를 하고 조를 당겨오겠습니다. 변의 졸도 야금야금 당겨오고 그렇게 해볼게요. 지금은 이제 포가 넘어가면 포로 말을 치겠다는 거니까 눌러버리죠. 눌러버려. 꼼짝 마라 눌러놓고 포가 요 자리 가고요. 다음에는 마가 떠가지고 마가 말을 먹어버려도 될 것 같습니다. 마가 이런 식으로 나가가지고 먹어버려도 좋을 것 같네요. 마가 진출해 봅시다. 뇌나 상장을 부르면은 마가 먹거든요. 이렇게 상장 부르면 안 됩니다. 이렇게 치더라도 마가 말을 먼저 먹기 때문에 요렇게 상장 부르면 이 마로 이렇게 먹으면 되죠. 이해가시죠? 마가 피하면 마가 이게 떠서 포 잡아버릴게요. 여기를 먼저 먹으면 되죠. 먹고 이러면 상이 졸 먹고 죽은 또 결과가 되네요. 당겨올게요. 이제 야금야금 당겨오면 되고, 뭐 밀어봐야 뭐 별게 없습니다. 교환 교환 붙이면 끝나죠. 교환 교환 붙이면 끝나기 때문에 당겨서 교환 붙일게요. 먹고 차로 먹으면 졸 당기면서 막아있기 때문에 요렇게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차가 뒤로 빠지면 또 조를 중앙으로 먹을게요. 마가 있으니까. 빠집시다. 그리고 당기죠. 교환 붙이는 것도 괜찮겠네요. 밀어가지고 교환 교환 붙여가지고 빨리 끝내죠. 밀어가지고 교환 붙이겠습니다. 합조해야 되네. 탄탄하게 합조해 줍시다. 계속. 그리고 이제 마나 갈게요. 마진출합시다. 일다장군 공을 올린지 포로 받는지 봅시다. 포로 받으면 이제 사치는 거죠 뭐. 짱고 또 부르고 먹으면 포 먹고 요렇게 끝났다고 봐야죠. 잘 놓습니다. 빠르게 양찻길 열어서 공격해 볼게요. 귀상 진출하고 찾기를 안 여셨네요. 장군 부르면 귀마 쪽으로 공을 틀고 이 차가 빠르게 나가서 공략을 하겠습니다. 조를 올려주셨는데 차가 일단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마 나가서 면포 놓고 둘게요. 포진이 좀 독특한데요. 초잡고 별로 그렇게 좋은 포진 같지는 않습니다. 다음에는 면포를 놓겠습니다. 그리고 차가 이 조를 달라고 하면 이쪽이 좀 약해질 것 같거든요. 지금은 이제 어, 음, 이 자리 먼저 갈게요. 여기는 가면 이제 쓸면서 장군 나오니까 여기도 산길이고 여기도 이제 쓸면서 장군. 여기는 이제 밀 것 같거든요. 여기 와도 되는데 여기는 밀 것 같습니다. 조를. 그래가지고 여기를 일단 갈게요. 그리고 이제 포를 넘겨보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포를 넘기고 둘게요. 포를 넘기고 이 상으로 이 조를 때린 거는 상으로 이제 차를 거는데 차로 먹으면 됩니다. 그죠? 상으로 병을 먹으면서 상으로 차를 건다. 차가 그냥 병을 먹, 먹으면 되기 때문에 별 수가 없죠.
다음에는 여기가 급소 같네요. 다음 여기 가면 이제 뭐 죽었죠. 차가 뭐 침투하겠다 그런 건데, 뭐 지금은 뭐 침투해도 별게 없습니다. 졸 달라고 하면은 여기가 이제 다 쓸릴 것 같거든요. 여기를 먹는 수를 일단 안 두겠습니다. 먹으면 상으로 이렇게 치는 수가 아까 있었기 때문에 여기를 안 먹었죠. 여기가 맛있는 것 같습니다. 먹고 상과 졸이 또 양빵 걸리기 때문에 여기를 취하면은 상 무너지겠는데요. 먹으면 되죠. 이 조를 지켰기 때문에 이 조를 먹고 가겠습니다. 미는 수를 뒀는데 차가 이렇게 빠지면서 상이 계속 걸릴 것 같거든요. 옆으로 가면 이제 쓸기 때문에 그 수는 안 두고 요 자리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자리 가가지고 상을 계속 노리죠. 상으로 아마 병을 때릴 거, 병을 때리고 죽지 않을까 싶고요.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먹고 쓸면서 아마 차로 말을 걸면은 마가 진출하면 될 것 같고요. 아, 밀고 내려오신다. 귀마까지 한번 뽑아 올려 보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상이 뜨면서 이 말을 걸고 먹어버린 수가 있기 때문에 교환을 붙인 것 같네요. 뭐 안 먹을 수가 없죠, 이거는. 먹고 합시다. 수비를 살짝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상이 변으로 나가서 이 차가 침투하는 맛을 좀 방어를 하겠습니다. 장구 부르면 뭐 사로 받아도 될 것 같고, 요렇게 둬볼게요. 일단 이러면 말을 달라고 하고 뭔가 응수를 할 때 포가 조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마을 했으니까 뭐 사로 받든지 뭐 응수를 하겠죠. 포가 졸, 졸 때리겠습니다. 먹고 포가 여기 넘어가겠다는 거죠. 상까지 먹어버려. 마로 먹는다, 차로 먹는다. 끼우는 수가 있네. 다음 이제 포가 넘어가면은 차가 걸리기 때문에 차가 피하면 포가 말을 먹, 마가 포를 먹겠죠. 넘어갑시다. 포가 넘어가겠죠, 아마. 쭉 빠져보겠습니다. 포로 상을 때리고도 싶은데요. 상을 때렸을 때 마로 먹으면 차로 먹는다 그런 수도 있는데 끼우는 수가 있네요. 끼우는 수. 장구 벌렸기 때문에 공을 내리면 이 상장에 이제 차가 죽죠. 사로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사로 받아주면 되고, 나중에 뭐 상이 이런 긴 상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차가 살을 누르고 있기 때문에 먹고 들어온 수가 있거든요. 그런 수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일단 상이 이제 차를 걸었는데 이런 거는 이제 뒤에 눌러버리면 됩니다.
눌러버리고 다음에는 죽차 세워버리면 그냥 죽어버리거든요. 잘못 왔죠? 좀 잘못된 수가 아닌가. 포로 맞히죠. 공짜인데. 차로 먹어도 되고. 차로 먹으면은 마가 뜬다. 상으로 친다. 장군. 별로 안 좋나? 포로 칩시다. 이 차로 먹으면은 마가 뜨는 수가 있거든요. 차를 걸리면은 빠지면은 상으로 먹는 그런 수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먹어버려. 먹읍시다. 먹어도 뭐 별거 없는 건데. 마가 뜨면 차로 먹으면 되겠네요. 먹어봅시다. 상 멱을 막고 있기 때문에 차가 마가 떠서 차를 못 걸죠. 차로 그냥 먹으면 되기 때문에 별로 안 좋은 수 같습니다. 다음에 또 죽차 세워버리면 죽어버리기 때문에 상이 뜬 수가 그냥 도와준 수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제 여기를 먹으면은 여기도 못 뜨는데 포가 있어가지고 그냥 뭐 상 먹으러 갈게요. 상 뜨는 바람에 상마 다 죽었죠. 결국에는. 상 잡으러 갑시다. 그냥 먹어보죠. 차가 그냥 상을 먹으면 되기 때문에 거진 끝났죠. 뭐 대차까지 되고 나면은 진짜 둘 게 없거든요. 초에서. 저는 대차를 하면 오히려 좀 편하겠죠. 양차가 있는 것보다. 안전하게 이길 수가 있고. 지금이라도 뭐 역전 그런 걸 노리려면 그냥 차가 빠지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 여기를 희생을 하고 먹었을 때 데려해버리면은 먹으면 되죠. 마가 뜨겠다는 건데요. 마가 뜨면 차가 여기를 먹습니다. 그냥. 네, 차영민님 어서오세요. 지금이 이수죠. 이수. 이수 두겠다는 건데 장군을 불러버려도 되고요. 이건 뭐죠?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차를 먼저 달라고 하고 차로 먹겠습니다. 차로 먹어보죠. 끝났죠? 중앙으로 당기면서 포로 마를 치겠다. 응수 없으면 그냥 포로 마 때려볼게요. 그리고 이 포를 넘기겠습니다. 이 포 놀고 있기 때문에 포로 마를 쳐버리고 차로 지키든가 이런 수로 두면 그냥 포로 마 때리겠습니다. 아, 차로 지키는 수면 이게 미는 수가 낫네요. 밀어가지고 먼저 한번 응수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중앙으로 모아주고 이제 마도 진출하면서 두겠습니다. 마 진출. 면포 잡으러 뜨겠다는 거죠. 차내나. 차가 이탈되면 마가 여기 가면서 포로 달라고 할게요. 그런 수도 둘 수가 있죠. 차가 어디 가는지 보고 어, 이거는 이제 뭐 먹겠다 이거죠. 먹겠다 이건데 마가 뜨면서 차를 먼저 걸어버리고 마가 뜨면서 면포를 잡아먹죠. 차 내놔. 차 갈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죽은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이 차 갈 데가 없네요. 산길이고 포길이고 마길이고 마길이고 죽었네요. 그죠? 불쌍해 돼버렸네. 먹고 합시다. 일단 오빠 장군 부르고 포가 넘는다. 일단 뭐 뜨면서 장군 나오네. 공을 그냥 돌리겠습니다. 뜨면서 장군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마가 뜨면 이 포도 죽어버리고, 포가 여기 가서 뜨면서 장군 사 노리는 수, 그런 수도 있고. 일단 포를 먼저 달라고 해볼게요. 포가 넘어서 차를 달라고 하면은 이 장군수에 먹는 수가 있거든요. 이러면 장군 불러버리고 마가 먹는 수도 있고 포를 먹는 수도 있고, 차가 장군을 부른다 사로 받았을 때 포를 먹는 수도 있고, 장군을 부르고 아니 그냥 마장을 부르고 말을 때려버리는 수도 괜찮죠. 먹어버리겠습니다. 공으로 먹으면 차가 사 먹고 외통이기 때문에 요렇게 끝났네요. 먹고 장군에 공이 다시 올리면은 마가 뜨면서 이 사를 노리고 이 공하겠다. 그리고 뭐 면포로 와도 되고 면포로 잡으러 와도 되고. 일단 여기로 먼저 와볼까요? 눌러놓고 이제 마가 뜨면은 사 먹고 들어가는 수가 되겠네요. 이 공이죠 이제. 일단 장군 부르고 천공해버리네. 이 장군 외통이죠. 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